아세아 외발관리기 구매문의 공일공 사구팔삼 칠오일공. 신바람 농기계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아세아 외발관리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구미 선산대로. 판매자 이종규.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세아 에이에스씨 육이공 외발관리기 판매합니다. 점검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지비일팔공 엔진 육 점 삼 마력 작동상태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백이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구팔삼 칠오일공. 아세아 외발관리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